안녕하세요, 뉴에이지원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올 가을 겨울을 위해 구매한 다양한 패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여름이 지나고 구매한 것들은 너무 많아서 그 중에서 음, 만족스러웠던 제품들만 조금 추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팔라스 스케이트보드의 네오 크루넥입니다. 흔히 팔라스라 불리는 팔라스 스케이트보드는 영국의 슈프림이라고 불릴 정도로 street scene에서 엄청 핫한 브랜드예요. 이번 쇼미더머니에서 래퍼 레디를 비롯해서 다양한 힙합 아티스트들이 입고 나와서 더욱 유명해진 브랜드예요. 발매 당일날 직구로 구매했어요. 가격은 전혀 착하지 않았어요. 제품값이랑 배송비랑 배대지 비용까지 하면은 한 이십만 원 주고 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환율 따지면. 소재 자체가 생각보다 도톰하고 안감에 기모는 없는데 되게 두꺼워요. 그래서 스웨트셔츠 치고는 보온성은 인정합니다. 그리고 가슴에 새겨진 로고가 저는 자수인 줄 알았는데 받아서 보니까 프린팅인 게 조금 아쉽네요. 여기 소매 라인부터 허리 라인까지 네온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몰랐는데 여기 양옆으로 주머니가 있더라고요. 자크를 열어보면은 꽤 깊숙해서 실용성도 좋아요. 그리고 제가 워낙 크게 입는 걸 좋아해서 이것도 라지 사이즈로 주문을 했는데 음, 살짝 크긴 한데 레깅스에 매치하기도 좋고 조거 팬츠랑도 입어봤는데 핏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또 구매한 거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다이애그널의 가방과 바지예요. 먼저 부츠컷 데님부터 보여드릴게요. 부츠컷의 다른 이름은 나팔바지잖아요. 나팔바지 하면은 촌스러운 실루엣이 연상되시겠지만 다이애그널의 부츠컷 데님 팬츠는 조금 다르답니다. 뱃살을 완벽하게 커버해주는 하이 웨이스트 실루엣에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세미 부츠컷 핏이에요. 워싱도 잘 빠졌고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다이애그널의 leather buckle bag이에요. 요즘 유행하는 circling 벨트 아시죠? Circling 벨트 같이 생긴 스트랩이 특징이에요. 소재는 페이크 레더이고 디자인은 심플한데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적당히 앙증맞은 크기라 다양한 룩에 매치하기 좋아서 요즘 데일리 백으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블랙과 브라운 중에서 미친듯이 고민하다가 블랙을 선택했는데 자꾸 볼수록 브라운도 이쁜 것 같아서 그것도 사야 되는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다음은 제가 입고 있는 키치워크 신상 맨투맨입니다. 블랙도 함께 업어왔어요. 십육 에프더블유 키치워크 서울 스웨트셔츠는 블랙, 네이비, 그레이, 오렌지 총 네 가지 컬러로 구성됐고요.
남녀 모두 입을 수 있는 오버사이즈로 나와서 커플 맨투맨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가슴 쪽에 키치워크 서울이라고 새겨진 로고는 프린팅이 아닌 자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벗겨질 염려는 절대 없답니다. 그리고 소매에도 키치키치라고 자수가 새겨져 있어요. 핏은 여성분들한테는 힙을 다 덮는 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길게 늘어지는 소매가 매력적이에요. 다음은 키르시의 체리 가디건이에요. 그냥 심플한 베이지 컬러 가디건에 여기 레드 컬러로 체리가 새겨져 있는데요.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소재는 캐시미어가 혼방된 고급 원사가 사용돼서 조금 얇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되게 부드럽고 가벼워서 소재 자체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기 때문에 이것만 입기에는 조금 무리고 위에 라이더 같은 자켓을 걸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또 신발을 샀습니다. 팀버랜드 육 인치 부츠는 작년부터 살지 말지 계속 고민하다가 말았거든요. 근데 부츠의 계절이 돌아오니까 외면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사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부츠인데도 착용감이 정말 좋아서 조금 놀랬어요. 처음 착용한 날에는 되게 많이 걸었거든요. 근데 전혀 무겁다는 느낌도 못 들었고 힘들지도 않았어요. 이것이 팀버랜드의 힘인가? 팀버랜드 육 인치 부츠는 온라인 가격은 너무 제각각이고 저렴한 거는 정품이라고 적혀있으면서 에이에스가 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서 그냥 오프라인 매장에서 마음 편하게 구매했어요. 사이즈는 한 사이즈 다운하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마지막 아이템은 브이선 선글라스입니다. 정확한 품명은 이십사 케이 공이 번이에요. 위에 테는 살짝 뾰족한 반면에 밑에 렌즈 부분은 둥근 실루엣이에요. 테와 다리가 연결되는 부분에는 화살표 모양의 디테일이 추가되어 더욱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네요. 그리고 이 제품은 렌즈가 큰 편이 아니어서 여성분들이 착용하기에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이 선글라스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서 안경 자국 날 염려도 하지 않아도 돼요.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선글라스를 찾아서 기분이 좋네요. 제가 준비한 가을, 겨울 패션하울 아이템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